예, 안녕하십니까, 유수봉입니다. 오늘부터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 이미 다 이름은 들어봤고 일부 사용해 봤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부터는 파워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강의 순서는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이 파워포인트 기초, 오늘 주로 이번 시간에 설명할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 파워포인트에서 도형 사용하는 거, 텍스트와 테마 설정하는 거, 그림, 표와 차트, 멀티미디어, 전환과 애니메이션, 이런 순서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통해 갖고 파워포인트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원하는 프리젠테이션 자료를 빠른 시간에 보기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습득하기 바랍니다. 예, 파워포인트 기초, 오늘 학습할 내용입니다. 여기서 파워포인트가 무엇인지, 또 파워포인트를 어떻게 시작하는지, 파워포인트 화면은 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설명을 할 거고요. 또 새로운 파워포인트, 즉 프리젠테이션 파일은 어떻게 만드는지, 또 그 문서를 닫고 종료하고, 또 만들어진 슬라이드, 즉 프리젠테이션 파일, 파워포인트 파일을 프리젠테이션 파일이라고도 하고요. 그거는 슬라이드로 구성이 되어 있죠. 네, 그 슬라이드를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젠테이션 새로 만들기, 프리젠테이션 저장하기. 이 말이 나오니까 대단한 것 같아요. 그냥 파일 저장. 파일 저장 어떻게 하죠? 어떻게 요 디스켓 마크 누르면 되지. 새로 만든 파일인데, 새로 만든 파일이면 이름 달라고 나오죠. 이름 달라고 나옵니다. 아니요, 파일 메뉴 누르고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누르면 됩니다. 이거 하면 이런 다른 이름 저장하기 창이 열리게 되고요. 여기다 위치 지정하고 파일 이름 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속성은 잘 보기 바랍니다. 이미 했던 걸 쓰게 되면 여러 가지 효과를 적용했다 그러면 PPTX로 저장돼야 됩니다. PPTX, 아유 글씨가 왜 이 모양이야. PPTX에 저장해야 됩니다. 혹시 실수로 남이 보냈는데 그 파일이 PPT로 되어 있다. PPT로 되어 있을 경우, 예? 이런 경우는 애니메이션 효과 이런 게 일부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음성 녹음 안 들어갈 수도 있고요. 예, 그런 거 염두에 둡시다. 확장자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기능이 제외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우리는 PPTX, 아, X가 이게 X 이걸로 저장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그렇게 하기 바랍니다. 특별한 말이 없습니다. PPTX입니다. 아, PPT로 저장이 되면 여기 다른 설명이 또 나옵니다. 예, 볼 수 있을 기회가 있겠죠, 뭐. 예, 그거 알고. 아, 요렇게 나옵니다. 나중에 추가한 거라 말이 꼬이진 않았는지 모르겠네. 아, 요렇게 나오면 PPT로 저장된 걸 불러냈을 때 제목 부분입니다. 오케이?
예, 앞에서 파워포인트 파일 형식 얘기했었는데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뭐 정리할 게 있나 그냥 본 겁니다. 예, 저장할 때 밑에 파일 형식을 보면 엄청나게 많은 파일 형식이 나옵니다. 앞에서도 가볍게 설명을 했는데 우리가 크게 주의해야 될 사항은 이거 잘못하면은 좀 데이터 날리는 수가 있으니까요. PPTX로 저장하는 걸 기준으로 기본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남의 걸 여기 M자 붙으면 뭐라고 그랬죠? 마크로가 들어가 있는 경우 이렇게 돼요. 여기 뭐 설명은 뭐 적어놨나? 파워포인트는 여러 가지 파일 형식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2007 버전부터 오피스 프로그램 파일 형식을 변경해서 묵시적으로 XML 형식으로 저장이 됩니다. 아, 그때 이 X가 XML이구나. 아, 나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X에서 모르겠다. X 파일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예, 확장자가 그래서 PPTX로 들어갑니다. 2003 이전 버전을 사용하려고 그러면 확장자가 PPT로 저장이 됩니다. 즉 XML로 저장이 안 된다는 소리죠. 이 경우 일부 기능이 손실됩니다. XML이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 시간이 그 시간은 아니니까, 아, 확장자는 꼭 PPTX로 저장을 해야지 내 기능이 다, 내가 원하는 기능이 다 포함이 되는구나 라고 알고 있어야 됩니다. 파일 형식 가볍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PDF는 알죠? 뭐 XPF도 마이크로소프트 사용하는 파일 문서 형식이죠. 몰라요, 나도 자세히는. 그리고 슬라이드 쇼를 할 때는 요거요. 뒤에 S자가 붙게 되면 다 슬라이드 쇼 파일입니다. 즉 파워포인트를 실행하면 편집 모드가 아니라 바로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돼버리고요. X 들어가는 거는 X 버전이겠죠. 그리고 M자가 들어가는 건 다 매크로가 있는 기능입니다. XML 저장도 있네. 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에 보면 MPEG-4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동영상으로 저장이 됩니다. 어? 이게 어떻게 동영상 WMV도 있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예. 슬라이드 쇼 여러분 보고 있죠? 지금 보이는 이 영상, 여러분 이거 우리 지금 보고 있는 이것도 이렇게 만든 거예요. 여기서 내가 MPEG-4로 저장을 하면 이 슬라이드 쇼 진행 시간 설정 다 해야 돼요. 설명 집어넣고 이렇게 펜 해갖고 이렇게 설명하는 거, 이렇게 어쩌고 저쩌고 설명하잖아요. 이것도 다 여기다 포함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저장할 때 MPEG-4 비디오로 저장하게 되면 그게 동영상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림 파일도 되네? 예. 슬라이드 한 장 한 장이 다 그림으로도 바뀌어서도 들어갑니다. 아유, 그림이 되게 많네. 여기, 아유, 씨. RTF 파일도 되네. 예, 돼요. 그림, 아, 몰라, 씨. 되게 많아요. 우리는 PPTX 기억합시다. PPTX로 저장되는 걸 원칙으로 하고요. 이게 아니면 신경 써야 됩니다. 만일 이게 PPT로 저장이 됐을 경우 음성 특별한 효과 날아가요. 그리고 PPT를 열으면 여기에 이렇게 파일 이름에 제목에 나오는 거죠. 제목에 호환 모드라는 표시가 됩니다. 이거 PPT입니다. 파일이 PPT로 되어 있는 파워포인트 파일을 열었을 때는 호환 모드란 말이 나오고요. 또 열면 처음에 경고가 나옵니다. 경고가 나오기 때문에 저장할 때도 경고가 나옵니다. 이거는 2007, 2003 버전으로 저장이 되는데 일부 기능이 제한될 수 있다. 이런 어쩌고저쩌고 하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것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PPTX, PPTX.
예, 봅시다. 프레젠테이션 새로 만들기, 프레젠테이션 열기. 이제부터는 앞에 같이 디테일하게 설명할 내용은 없습니다. 파일 열기죠. 파일 열기. 파일 열기 어떻게 하죠? 파일 열기죠. 뭐 파일 열기. 열기 버튼. 열기 버튼 누르면 되죠. 메뉴상의 파일에서 열기 버튼 누르게 되면 이게 열기창이 열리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파일 선택한 다음에 그럼 여기 이름 나오겠죠. 일단 열기 버튼 누르면 파일이 불려지겠죠. 이거 뭐 시간 잡아먹을 필요 없네. 파일이 열리면 나타나겠죠. 파일 인쇄하는 건 어떻게 하죠? 인쇄하는 거는 파일 메뉴에 들어가면 인쇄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항목이 나오고요. 그 다음 미리 보기가 먼저 표시가 됩니다. 미리 보기 표시됐죠. 그래서 인쇄 버튼 누르는데 여기 프린터 누르게 되면 이렇게 프린터 설정하는 내용들, 일반적인 프린터 화면이죠. 그리고 여기 모든 슬라이드 인쇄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확장해 누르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전체 다 찍을 건지, 선택한 것만 찍을 건지, 현재 것만 찍을 건지, 아니면 범위를 지정할 건지 선택하게 되면 별도 창이 추가로 나와서 표시가 됩니다. 네, 여기다 값을 집어넣으면 될 것 같으네요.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인쇄 모양도 있네요. 인쇄 모양은 이렇게 인쇄 모양 어디 거지? 요거네, 요거. 예, 전체 페이지 슬라이드, 슬라이드 페이지 인쇄, 1슬라이드 페이지 인쇄. 이걸 누르게 되면 한 페이지에 몇 장씩 찍을 건지를 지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전체 찍을 건지, 노트 집어넣을 건지, 개요만 집어넣을 건지, 아니면 한 장에 하나, 한 장에 두 개 이렇게 찍을 수 있다는 거죠. 한 장에 네 개, 한 장에 여섯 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단면 인쇄, 프린터 기능이 좋아져서 이런 거죠. 프린터가 좋아서 양면 인쇄가 되면 이걸 선택한 거에 따라서 이렇게 단면, 양면 이렇게 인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부씩 인쇄, 두 부씩, 이거야 뭐, 이건 뭐 이거 특별한 기능 아니죠. 이거 뭐 어떻게 나오나? 안 집어놨네. 예. 찍을 때 예를 들어 갖고 똑같은 거를 10장 찍어, 10부 찍어라고 했을 때 1페이지를, 그러니까 1, 2, 5페이지짜리 10부 찍으라 할 때 1, 2, 3, 4, 5 찍고 1, 2, 3, 4, 5 찍을 건지, 1을 10장 찍고 2를 10장 찍고 이런 순서로 할 건지 결정 지정하는 게 이겁니다. 예, 인쇄될 때 순서 정하는 거죠. 일단 컬러는 컬러 이거거든요. 여기 있구나. 여기 설명이네. 한 부 인쇄, 두 부 인쇄. 예. 그 다음 컬러는 이걸 누르게 되면 이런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흑백으로 인쇄할 건지, 칼라로 인쇄할 건지, 흑백인데 회색조로 해서 농도를 조절할 건지 합니다. 흑백 좋은 방법 아니고요. 적어도 회색조 아니면 칼라가 좋겠죠. 예. 칼라 프린터일 때죠. 흑백 프린터에다 칼라 보내봤자 회색조로 찍힙니다. 예. 그런 건 알죠? 다? 오케이. 그리고 또 실제로 여기서 제일 많이 나 같은 경우 많이 쓰는 게 요 위에 것도 있지만 밑에 머리글과 바닥글 편집이란 기능, 요걸 누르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다른 데서도 지정 가능하거든요. 여기서 여기 체크, 페이지 번호 찍어, 머리글 찍어, 바닥글 찍어 하게 되면 그 내용이 무엇인지 표시가 되고 그게 실제 인쇄가 돼 나갑니다.
지금 여기 얘는 여기 제목만, 얘는 지금 아무것도 머리글 바닥글 제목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찍는 걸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인쇄할 때 여기서 출력에 관련된 모든 항목들을 설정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인쇄는 파일 메뉴에 파일 탭에 들어 있습니다. 파일 탭에 들어가면 이 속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인쇄라는 항목이 있다는 거. 인쇄라고 별도 메뉴가 있는 게 아니라 파일 안에 있습니다. 이 그림들도 한 번씩 기억해 주고요. 그림 보면 금방 알죠? MS 소프트웨어는 진짜 잘 만들었어요. 편해요. 아니면 우리가 너무 익숙해져 있어서 그럴지도 모르겠네. 오케이. 인쇄하는 거 설명했습니다. 내보내기. 내보내기는 앞에 저장하기, 파일 프레젠테이션 저장 있죠? 그거 말고, 이거 내보내기는 프레젠테이션 말고 여기 메뉴는 따로 있습니다. 다른 형식으로 파일을 만들어서 제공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 다른 형식이라고 이야기하면 PDF나 XPS 파일을 만드는 거, 또 비디오형, 이게 MP4 만드는 겁니다. 또 CD용 패키지 프레젠테이션, 유인물 만들기, 파일 형식을 바꿔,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합니다. 나는 주로 뭐 이것 정도 하죠. 예, 비디오 만들기 누르면 이런 메뉴가 나옵니다. 이건 뭐야? 제일 많이 쓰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게 누르면 됩니다. 귀찮아. 그래서 프린트 품질은, 이거 누르게 되면 그림의 품질 제일 높은 거예요. 이거고요. 그 다음 기록된 시, 이거는 슬라이드 쇼가 제대로 정의되어 있지 않는 경우, 즉 슬라이드 쇼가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클릭을 안 하면 페이지가 넘어가질 않습니다. 처음이라 모르죠. 예, 그래요. 안 넘어가요. 그때 그런 기능이 화면 넘어가라는 명령이 없을 경우 이걸로 설정해서 하게 되면 슬라이드에 무조건 보여주고 5초 있다 자동으로 페이지가 넘어가는 걸로 동영상을 만들어냅니다. 즉 동영상에, 예? 화면이 비치고 5초 머물렀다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고 5초 있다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죠. 그럴 때 여기 또 설명이 돼 있네. 예, 소리 안 났나 본데요. 신경 쓰지 마요. 시간이나 설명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거네. 예, 이런 경우 쓰라는 거예요. 내가 얘기한 거랑 동일한 거예요. 이게 설정하고 비디오 만들기 누르면 바로 파일 저장한다고 저장 창이 나오고 이름을 지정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누르면 바로 변환 작업이 시행이 되고요. 밑에 쪽에 가서 이렇게 툴바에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비디오 만들기 작업 중에서 이렇게 여기 progress bar가 표시가 됩니다. 그다음 이거는 그냥 바로 저장해버리고 끝이에요. 여기 누르면 바로 창 나오고 저장해요. CD용 패키지 만들기 안 해봤는데 CD용 패키지 만든대요. 다른 사람이 대부분 컴퓨터의 프레젠테이션을 볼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이 포함된다고 하네요. 비디오, 사운드, 글꼴 이런 관련된 항목도 같이 패키지로 만들어서 저장시키는 경우를 이야기하네요. 상대방한테 내가 이 파일을 보냈는데 그 사람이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이 없거나 또 이 파워포인트도 다양한 글씨체나 비디오나 사운드를 썼을 경우 그것도 별도로 CD에 패키지, 요즘 CD 잘 안 쓰니까, 있대요. CD 안 쓰는데 뭐. 유인물 만들기 안 써봤습니다. 이거구나. 써봤어요.
MS 워드로 파워포인트 내보내기 하는 겁니다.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있죠? 그 단위로 잘라가지고 MS 워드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MS 워드 파일에 파워포인트 슬라이드가 한 페이지씩 들어가 있어요. 해봤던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파일 형식 변경. 이건 저장하기 위해서도 저장이 안 돼. 아, 이거 설명 다 돼 있네. PPTX는 XML 형식을 이용해서 그 프레젠테이션 형식이다. PPT 없나? 예, 앞에 설명한 파일 형식이 여기다 포함이 되어 있네요. 예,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설정 선택하고 누르면 저장이 되죠. 예, XMF 요거 요 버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일단 누르면 뭐 나오는지 이걸로 한번 보고 본인도 똑같이 나오는지 또 눌러서 어떻게 저장되는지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만들어 놓은 게 없기 때문에 저장해봤자 아무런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실습을 좀 진행하고 나서 최소한 프레젠테이션 쇼까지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기능을 써야 됩니다. 자, 기능이 있다는 거 알고 넘어갑니다. 오케이. 예, 파워포인트 옵션 설정하는 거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이제 파일 그 속에 들어있는 거니까요. 옵션 선택하면 이렇게 파워포인트 옵션 창에 나옵니다. 파일의 옵션입니다. 아, 앞에 그림은 좀 생략이 됐는데 파일의 옵션을 누르면 파워포인트 파일 탭에서 첫 번째 거죠. 거기에 보면 옵션 항목이 있습니다. 옵션을 누르면 이 창이 나온다고요. 거기에 이런 항목들이 있고요. 여기에 특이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뭐 저장 누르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저장 내용이거든요. 여기서 여러분 미리 설정해야 될 거는 혹시 작업하다가 컴퓨터 이상이 생기거나 친구가 프로그램 강제로 종료할 수도 있잖아요. 또 게임하다가 뻥 나가지고 컴퓨터가 블루 스크린 떠버릴 수도 있죠. 이럴 때 쓰라고 자동 저장 기능이 있습니다. 자동 복구 저장 간격. 이렇게 하면 문제가 있어서 날라갔더라도 10분 단위로 저장이 됐기 때문에 최근 10분 이후 이전에 했던 건 다 살아 있습니다. 맥시멈 10분 이전, 미니멈 바로 직전에 한 것까지도 다 살아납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 쓰다 갑자기 뭐 컴퓨터가 강제로 꺼졌거나 아니면 프로그램에 뭐 그런 일이 요즘 적지만 윈도우가 뻥 났거나 이래서 죽었을 경우 다시 파워포인트를 시작하면 복구 파일에서 제시가 됩니다. 이런 파일이 아까 문제 마지막으로 저장된 이런 게 있어. 아까 잘못돼서 저장이 됐거든. 확인해줘. 이렇게 메시지가 나옵니다. 아, 그거 보라는 소리입니다. 자동 저장 가능하면 여러분 생각할 때 어느 정도 간격을 하는 게 좋을지 판단해서 해주기 바랍니다. 너무 가까우면 작업하다 잠깐 잠깐 멈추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큰 파일을 작업할 때는. 작은 거 할 때는 뭐 1초 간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1초는 너무했고 보통 3분, 5분, 10분 정도, 요 정도 간격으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리본 지정이라는 것도 있네요. 리본 지정. 아, 여기 있다. 리본 지정. 예, 리본 지정은 그 리본에 표시된 내용도 내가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만큼 쓸 수 있는데 현재 이만큼 등록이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와, 리본이 그럼 감춰진 게 아직도 있다는 소리네. 예, 예, 사용자가 다 선택해서 쓸 수 있도록 커스터마이징 되어 있습니다. 이거 다 설명할 필요 없겠죠?
예, 시간 날 때 한번 해봐요. 야, 이런 거 되는 거구나. 또 소프트웨어 개발을 또 준비하는 공대생이라면 한 번쯤은 해보는 게 좋겠죠. 그렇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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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 아까 여기서 이거 시작 옵션 지정했던 거 기억나죠? 시작할 때 디자인 파일이 나오게 할 거냐, 그러니까 시작 화면이 나올 거냐, 작업 화면이 나올 거냐 선택하는 거죠. 이렇게 돼 있으면 시작 화면이 나오죠. 디자인 서식이 먼저 제시가 되고 선택하라 꼬시죠. 예, 일반적으로 슬라이드 관리하는데 이거는 이제 사용법이라기도 이 정도는 알고 있으라는 의미로 이론적인 사항입니다. 아, 요거만 그렇게 돼요. 보통 슬라이드를 만들 땐 이런 구조로 만들어 달라는 거거든요. 이런 구조로. 그래서 제목 달고 무슨 내용이 있는지 목차 작성하고 이 내용에 대한 개요, 전체적인 설명을 한번 한 다음에 쭉 발표할 내용을 정리해 슬라이드를 작성해주고 맨 마지막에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고 구성을 하라는 겁니다. 아, 이 그림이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이런 순서로 프리젠테이션 자료를 만드는 것이 정석이다 라고 <laughs> 얘기하는 겁니다. 알고 있으라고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도 그런 식으로 만들었죠. 이 부분에 제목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이 강의가 어떻게 진행될 거다 나왔죠. 그리고 오늘 강의 내용 여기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파워포인트가 뭔지 개요 설명했고요. 이것 저것 이것 저것 이것 저것 설명을 쭉 해 나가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FAQ 해갖고 FAQ 아니지 Q&A라고 해놨구나. Q&A란 페이지로 내가 결론을 내려버리고 있죠. 이런 구조를 갖고서 슬라이드를 작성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개인적으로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제목은 다 있는 거고요. 목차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여기서 설명하는데 전체적인 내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게 정의가 돼 있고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물론 처음 만들 때는 목차 만들기 전에 내용부터 만들고 정리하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건 선택적으로 하되 어쨌든 최종 프리젠테이션 자료에는 목차가 꼭 들어 있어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목차 있어야 된다는 거. 네, 슬라이드 관리할 때, 슬라이드 만들 때 기본적인 형식은 이런 틀을 유지해 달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뭐 여러 슬라이드 이제부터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아우, 너무 힘들어. 예. 아, 작성해 놓은 게 없구나. 그냥 여기서 엔터 쭉 치면 슬라이드 서식 적용하고요. 이런 걸로 유사한 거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이렇게 여러 장을 만들었다면 이 밑에 탭 보면 요거 있죠. 요거 여러 장 보기, 여러 슬라이드 보기 요거 누르면 됩니다. 아니면 보기 메뉴 누르고서 거기서 골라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슬라이드 한 페이지를 하나씩, 하나의 슬라이드를 한 화면에서 보는 방식, 이렇게 하면 여러 슬라이드를 보는 방식입니다. 아, 여기선 편집은 안 돼요. 여기선 편집은 안 됩니다. 보기만 하죠. 화면 사이즈에 따라서 내용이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스크롤바 이용해서 키웠다 줄였다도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이 애니메이션 효과가 적용됐다는 소리고요. 요게 슬라이드 번호입니다. 알게 모르게 여기저기에 다 그 기능들을 다 표시해 놓았습니다. 여러 슬라이드 보기 꼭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레이아웃, 뭐 레이아웃 알죠? 어떤 페이지를 구성하는 요소들의 배치도, 배치 상태, 배치 구역 이렇게 생각되죠. 예, 보통 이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는 이런 형식을 갖습니다. 슬라이드 제목 이미 이게 슬라이드 마스터에 들어 있습니다. 슬라이드 마스터 이미 되어 있고요. 이게 슬라이드 마스터에 있는 내용이고 그걸 보여주고, 아니면 자기가 레이아웃에서 여기서 골라도 됩니다. 아, 이거는 내용, 이건 구역, 이거는 제목만 들어가는 경우, 비교하는 경우, 이런 식으로 기본 틀이 제시가 되고요. 내가 선택하면 이 선택한 틀이 바로 여기에 적용돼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페이지, 어떻게 보면 슬라이드 레이아웃입니다. 특정한 페이지 하나에만 적용이 됩니다. 특정한 페이지 하나에만 적용되는 걸 레이아웃. 아, 레이아웃은 화면에 표시되는 그 틀, 프레임, 왁구란 말씀, 왁구가 우리나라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런 겁니다. 아, 슬라이드 레이아웃은 레이아웃 버튼을 눌러서 골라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슬라이드 이동과 복사인데, 아, 직관적으로 처리합니다. 이동 어떻게 하죠? 여러 슬라이드 보기에서 끌어다가 이렇게 여기다 갖다 놓으면 순서가 바뀝니다, 서로. 또 왼쪽에 슬라이드 축소해서 보기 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죠? 자, 해보기 바랍니다. 이렇게 있을 때 이거 끌어다 여기다 갖다 놓으면 순서 이렇게 바뀝니다, 서로. 그냥 직관적으로 끌어다 놓으면 됩니다. 됐어요? 복사. 복사 어떻게 하죠? 우리 단축키가 뭐죠? 컨트롤 C, 컨트롤 V. 네, 맞아요. 컨트롤 C, 컨트롤 V. 이거 선택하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여기에 이게 두 개 만들어집니다. 또는 이거를 선택하고, 여기서 볼게요. 이걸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 키가 복사란 소리거든요. 누른 상태를 잡아당기게 되면 복사, 여기 또 하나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삽입이 되겠죠. 이동은 그냥 끌어가면 되고요. 복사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잡아당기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컨트롤 키, 컨트롤 키, 컨트롤 C, 컨트롤 C, 컨트롤 V도 먹습니다. 먹나? 해보기 바랍니다. 슬라이드 추가. 아, 특별한 거 아닌데. 아, 슬라이드 추가. 예. 아, 특별한 거 아닙니다. 그냥 삽입하는 거거든요. 아, 여기다 놓고서 여기서 여기다 새로운 슬라이드 하나 요 사이에 집어넣고 싶어요. 그럼 새 슬라이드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거 딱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추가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면 여기다 놓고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갖고 새 슬라이드 하게 되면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삭제도 있네. 중복 슬라이드가 뭐지? 구역? 몰라요. 중복 몰라요.
숨기기도 있네. 숨기기 정도는 설명할게요. 알았죠? 레이아웃을 선택해서 삽입을 눌러 새 슬라이드 한 다음에 선택하고 누르면 추가가 됩니다. 귀찮으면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난 팝업 메뉴에서 새 슬라이드 하게 되면 그 다음 면에 그 다음 페이지에 새로운 슬라이드가 삽입이 됩니다. 해보기 바랍니다. 뭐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요. 삭제하는 경우, 똑같습니다. 뭐 있나 뭐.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슬라이드 삭제 눌러도 되고요. 선택하고 delete 키 눌러도 됩니다. 그럼 슬라이드 바로 삭제됩니다. 잘못 지웠어. 어떡하죠? 컨트롤 Z. 파일을 저장하고 빠져나간 게 아니면 컨트롤 Z 먹습니다. 근데 컨트롤 Z가 무한정 먹는 건 아닙니다. 보통 3개, 5개, 10개 안 넘어갑니다. 보통 5개 정도 가면 더 이상 안 되고요. 복잡한 작업이 중간에 수행이 됐을 경우 작업 취소는 안 됩니다. 예, delete 되고 메뉴 선택해도 됩니다. 슬라이드 삭제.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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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드 보기에서도 되고요. 옆에 축소해서 보기 이 창에서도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처리 가능합니다. 동일하게 됩니다. 슬라이드 복제. 아이씨, 중복 슬라이드 아까 모른다고 내가 얘기했죠. 이게 복사네. 어째. 요즘에 나온 소프트웨어 보면은 메뉴상에 카피란 말이 없어요. 없고 다 duplicate예요. 중복되다. 아, 귀찮아. duplicate라고 쓰거든요. 아, 이 복사를 갖다가 중복 슬라이드라고 했네. 예, 선택하고 팝업 메뉴에서 중복 슬라이드 선택하면 그 슬라이드가 복사되어 들어갑니다. 아, 새끼들. 오케이. 복사가 없다 했더니 중복 슬라이드가 복사하라는 소리였군. 근데 설명을 우린 복사라고 하잖아. 아, 이게 다 습관이에요, 습관. 예, 그렇게 합시다. 중복 슬라이드는 슬라이드를 복사, 복사를 중복이라고 한다. 오케이. 알았죠? 아, 슬라이드 숨기기 안 써봤던 기능인데 여러분 강의 때문에 배웠어요. 이거 쓸 일이 있난데 쓸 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만들어는 놨는데 프레젠테이션 쇼나 여러분과 강의할 때는 이걸 안 보여주고 싶어. 그렇지만 이 파일에는 포함시켜 놓고 주석과 같은 거죠. 그럴 때 씁니다. 해당하는 슬라이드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거기 맨 아래에 보면 슬라이드 숨기기라는 기능을 선택을 해주면 슬라이드 숨기기가 됩니다. 화면에 그냥 나오는데, 예, 나오긴 나오는데 자세히 보면 요 페이지 숫자 이 부분 있죠? 요 부분에 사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숨기기가, 아, 이거 크게 나네. 이렇게 표시됩니다. 왼쪽 축소창에 보면 이렇게 페이지에 쫙 왼쪽에서 아래로 내가 backslash가 되어 있으면 이건 지금 숨기기 동작이 동작하고 있는 겁니다. 즉 프레젠테이션 파일에 있기는 있지만 프레젠테이션 쇼 할 때는 안 보이겠죠? 예, 안 보이는 경우입니다. 아, 필요에 따라서 필요 없는 슬라이드일 때 바로 삭제하지 말고 숨기기로 뒀다가 필요하면 갖다 써도 되고 또 편집해 재활용해도 되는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아우, 제일 반가운 거 나왔습니다. 끝. Q&A. 아, 지금까지 우리 뭐 했죠? 파워포인트에 대한 개요 설명했습니다. 파워포인트 개요. 파워포인트라는 건 별건 아니고 많이 써봤을 겁니다. 그렇지만 체계적으로 배운 적은 없죠. 오늘 지금 파워포인트에 있는 화면 구성, 메뉴 구성, 특수한 기능들 하나씩 쭉 훑어봤거든요. 아직 파워포인트 문서를 만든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한 단계 한 단계 하면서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런 게 모르는 게, 이런 게 숨어 있었네, 이 기능이 이런 거였구나, 이런 걸 좀 느껴주길 바랍니다. 그 파워포인트 윈도우 구성도 굉장히 까다로웠죠. 왼쪽이, 오른쪽이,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각각 무엇이 있었는지, 걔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또 리본이라는 그 메뉴 체계, 아, 메뉴는 탭이라고 그랬지 참. 탭 속에 보면 리본이 있고 리본 속에 다양한 아이콘들로 표현된 기능들이 쭉 존재하죠. 그리고 오른쪽 밑에 보면은 상세 페이지 보기가 또 있죠. 맞아. 그리고 화면 사이즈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메뉴 배치가 다 뒤죽박죽이 돼버리죠. 커지는 것도 있고 작아지는 것도 있고 막 뒤죽박죽이 돼버린다는 것도 기억하죠. 그리고 생각보다 참 잘 만들어서 웬만해서 오류도 안 나고요. 내가 마우스 커서만 갖다 대게 되면은 특정 리본의 위치에다가 그러면 설명이 꼼꼼하게 나옵니다. 단축키는 무엇고 이건 무슨 작업을 수행을 한다, 이렇게 친절하게 나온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 확장자는 파일을 저장할 때는 꼭 PPTX로 저장하라고 그랬어요. PPTX. 왜? 그래야지 음성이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즉 2013 버전 이후에 추가된 기능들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걸 옛날 버전 PPT로 저장했을 경우 그런 부분은 다 무시돼 버립니다. 제외돼 버립니다. 알고 있고요. 지금 발표하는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이 동영상 자료도 다 PPTX로 저장하고 프레젠테이션 쇼를 통해서, 슬라이드 쇼죠. 그걸 통해서 동영상으로 변환시키거든요. 슬라이드 쇼를 작성한 이후에 그럼 내가 말하는 거, 펜으로 조작한 거, 그 다음에 동영상, 이게 다 저장이 되거든요. 같이 포함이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시키고 그걸 나중에 내보내기 기능에서 비디오로 내보내기를 눌러주게 되면 바로 동영상 MP4로 바뀌어갖고 저장이 돼버리죠. 그걸 내가 유튜브에 올리고 여러분이 이걸 학교 뭐 사이버 강의실을 통해 가지고 보게 되는 겁니다. 예, 이런 거 꼭 한 번씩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의 기본적인 사항, 아주 기초적인 사항들 설명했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